물놀이 꿀템 소개합니다. 스쿠버를 위한 완벽한 보조기구를 만나보세요. 물속을 나는 꿈, 이제 현실이 됩니다. 수중 스쿠터 스포츠 잠수 다이빙 양이상회를 통해 느린 이동 속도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추진력과 편리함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수중 여행을 빠르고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수중 스쿠터 덕분에 다이빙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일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보세요. 물속을 자유롭게 날아보세요. 오션테일 수중 스쿠터 추진기 프로펠러 프리다이빙 부스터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느린 이동 속도의 지루함을 느끼셨다면 이제 주목할 시간입니다. 오션테일 수중 스쿠터는 프리다이빙과 스쿠버 다이빙 시 물속 이동 속도를 혁신적으로 향상시키는 고성능 제품입니다. 이 뛰어난 추진력 덕분에 더 넓은 바다를 효율적으로 탐험할 수 있으며 직관적인 조작법으로 한 손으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가족과의 여름휴가가 더욱 즐거워졌다고 말합니다. 이제 오션테일과 함께 바다를 정복해보세요.